천구 번 수 그래프 중에서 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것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우선 일 번. 일 번은 y절편부터 찍고 y절편은 여기에 있습니다. 마이너스 쪽에. 그리고 기울기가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래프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일 사분면을 안 지날 수가 없다. 여기가 일 번 그래프. 그 다음 이 번 그래프는 x, y절편이 사 여기 위에 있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이분의 일. 그러면 이렇게 완만하게 생긴 그래프가 이게 이 번이 된다. 이 번은 일 사분면, 이 사분면 이렇게 계속 가면 삼 사분면도 지납니다. 그래서 이 번은 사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. 일 번은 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. 삼 번은 y절편이 영 콤마 이, y절편이 이가 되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될 겁니다. 이게 삼 번인데 여기도 일 사분면, 이 사분면, 사 사분면 지나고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. 자, 그 다음에 사 번은 마이너스 y절편이 마이너스 일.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면 이렇게 완만한 어, 이렇게 이런 그래프 형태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이 사분면, 삼 사분면, 사 사분면은 지나지만 일 사분면은 지나지 않기 때문에 답은 어, 사 번이 될 거다. 자, 그 다음에 이 그래프도 그려보면, 자, 이 그래프는 절편이 삼, 절편이 삼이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이, 그러면 이런 식으로 생겼기 때문에 일 사분면을 무조건 지나고 사 사분면을 안 지나게 된다. 그래서 답은 어, 사 번.